네, 안녕하세요. 주식특파원 정프로입니다. 자, 오늘 이수화학 3.91% 상승을 해서 마감을 했습니다. 반등이 나와줬죠. 자, 그래서 이 구간 제가 잘 지켜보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정확하게 또 반등이 나와줬어요. 여러분들께 수익을 많이 낼 수 있도록 제가 분석을 또 해드리고 영상을 찍고 있는데, 자, 여러분들 힘내라고 구독, 좋아요만 한 번씩 부탁을 드립니다. 자, 여러분들 이수화학이요, 이렇게 반등이 나오게 된 배경에는요, 자, 여러 가지가 있는데 투자 경고에 대한 해제 소식이 있죠. 투경 해제. 그래서 이 투경 해제 소식 때문에 이렇게 오늘 반등 흐름 나와줬다, 이렇게 보여지는데, 자, 보세요. 지금 이렇게 투경 해제 소식이 지금 나와주고 있죠. 재지정 예고도 있지만, 자, 어쨌든 이렇게 투경 해제 소식이 나와주면서 이제 공매도가 좀 감소가 됐어요. 공매도를 보시게 되면요, 공매도가 많이 늘었다가 지금 최근에 공매도가 눌리고 있죠. 공매도가 감소가 되었고, 이 공매도 대차거래량, 대차거래가 늘어났었는데 상환을 하면서 지금 공매도도 같이 줄어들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왜 이렇게 대차거래량이 늘었다가 지금은 줄고 있을까요? 자, 그리고 공매도가 왜 줄고 있을까요? 숏베팅이 아니라, 자, 이제 롱 쪽에 이제 상승에 베팅하려는 그런 현물 세력들이 지금 들어오려고 준비하고 있다. 이미 들어왔다. 이렇게 보여지는 겁니다. 자, 그래서 보시게 되면요, 지금 외국인이 물량을 담고 있죠. 기관은 이미 물량을 많이 담았어요. 그리고 프로그램도 물량을 담았습니다. 자, 이거는 전형적인 이제 상승을 위한 그런 준비를 하고 있는 그런 과정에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지금 외국인과 기관이 물량을 이미 담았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부터는 굉장히 좋은 흐름을 예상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물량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 어느 가격대에 물량을 많이 가지고 있는지, 어디서 거래가 많이 됐는지, 자, 거기가 중요하겠죠. 왜 그 자리가 이제 저항이 될 수 있는 자리고 지지가 될 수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죠? 자, 그래서 그 저항과 지지를 이렇게 수급으로 또 확인해 보자면, 지금 물량을 많이 가지고 있는 증권사는 이제 키움증권이에요. 그래서 개인 투자자분들이 키움증권을 많이 쓰죠. 자, 그런데 물론 모든 우리 같은 개인 투자자들만 있는 게 아니죠. 이제 세력의 물량도 같이 존재하고 있다라고 보셔야 돼요. 자, 그래서 보시면은 키움증권에서 지금 9,810원 이 구간이죠. 이 구간에서 물량을 가지고 있고, 그리고 11,130원, 11,130원 이 가격이네요. 그리고 12,000원 이 가격대, 이 가격대에서 굉장히 많은 물량들이 지금 거래가 됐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물려있는 물량도 있고 판 물량도 있겠지만 지금 이 가격대가 이제 저항이 될 수도 있고 지지가 될 수도 있는 그런 가격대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9,810원까지 내려오게 되면은, 자, 어떻게 돼요? 이 가격이 평단가가 될 수가 있다라고 보여져요. 평단가.
자, 이 구간에서부터 이제 상승을 시켰을 때 거래량이 들어왔잖아요. 거래량 거래대금이 들어왔어요. 그러면 이거는 세력의 물량이 들어온 겁니다. 이 개인이 이렇게 상승을 시킬 수가 없어요. 이제 상한가가 두 방 나왔고 거의 세 방, 거의 세네 방씩 이렇게 상한가가 나온 거기 때문에 이렇게 상승을 시키는 주체는 세력밖에 없다. 그러면 세력의 물량들 어디서 거래됐는지 보셔야겠죠. 자, 그래서 거래 보시면 키움에서 이 자리에서 물량을 모아갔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자, 미래에셋 보시게 되면 거의 비슷한 가격대예요. 그쵸? 미래에셋도 이 가격 비슷합니다. 그리고 대신증권은 밑에가 좀 더 많은 물량이 거래가 됐네요. 그쵸? 저점에서 좀 잡았네요. 그러면 이 가격대가 아무래도 이제 뭐 평균 단가가 될 수 있겠죠. 이 윗구간에서 좀 샀으니까 조금 더 단가가 올라가긴 했겠죠. 이런 부분들. 자, 그리고 유진투자증권도 여기 구간 7,800원 그리고 12,410원. 자, 여기가 이제 저항이 되는 구간이고 여기가 이제 지지가 될 수 있는 구간이네요. 한번 떨어지게 되면 여기까지도 떨어질 수는 있겠습니다. 한번 더 떨어질 수가 있어요. 이 구간까지는. 그러면 9,810원쯤에서 잡아줄 겁니다. 자, 아니면 여기에서 반등이 일어났기 때문에 그냥 바로 또 치고 올릴 수가 있다라고 보여져요. 어쨌든 이 구간들 체크를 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교보증권에서는 이 구간에서 많이 담았네요. 수익 중일 거고, 메리츠증권도 이 구간 물량을 담아간 구간이죠. 그러니까 이 구간이 굉장히 저항이 심할 자리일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 구간에서 이제 지지가 많이 나올 수 있는 자리고, 자, 그래서 여기까지 떨어지면은 우리가 기회로 보고요. 물량을 담아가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이 구간에서는 한번 저항을 받을 수 있다. 그러니까 이 매도로 대응을 하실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단기적으로. 그리고 이 구간 최종적으로는 이 구간에서 물량을 어느 정도 확보해 나간 다음에 거래량을 키우고 다시 한번 추세 상승 일으키면서 전고 돌파 충분히 가능하다. 이 구간에서 물량을 가지고 있는 세력들이요, 여기 구간에서 물량을 팔지 않으면요, 더 올라가겠죠. 더 팔지 않고 위로 올라가면. 그러나 이제 개인 물량들은 여기서 어느 정도 나올 거라고 보여져요. 그래서 개인이 지금 이제 노란색이 개인인데 물량을 많이 담았죠. 물량을 담았는데 일단 이 구간까지 한번 올라오면은 여기서 매도가 또 나갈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이 개인의 물량들 여기서 어느 정도 나갈 때, 자, 우리도 어느 정도는 매도를 했다가 다시 눌렸다 가는 자리에서 추가 매수 타점 잡아갈 수 있도록 그렇게 하시는 게 베스트다라고 보여집니다. 자, 그래서 저와 함께 수익을 만들어 보실 분들은요, 위에 제 번호가 있습니다. 보이시죠? 제 번호 010-8239-1202, 이 번호로 지금 이수화 갈 때 이수라고 문자 하나 남겨주시면 제가 운영하고 있는 텔레그램방 입장을 도와드릴 거예요. 자, 여기서 제가 매수 매도 타점, 그리고 자, 어떻게 매수에서부터 매도까지 수익을 낼 수 있는지, 자, 이 부분들 자세하게 또 도움을 드릴 거니까 함께 하실 분들 수익 구조를 만드셔서 여러분들 계좌 수익을 늘려가고 싶으신 분들은 저와 함께 하시면서 수익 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운영하고 있는 텔레그램방 입장하시려면 이수라고 문자 하나 남겨주시고 참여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다만 여러분들 제가 모두 무료로 여러분들께 공유를 다 해드리는 거예요. 그런 만큼 여러분들 힘내라고 구독, 좋아요 꼭 한 번씩 부탁을 드립니다. 자, 여러분들 수익을 많이 낼 수 있으실 거고요. 저와 함께 하시면 수익을 많이 내실 수 있을 거고, 기본적인 주식의 원리와 이 패턴이나 이런 방향들 여러분들이 알고 가시면은 저와 함께 이렇게 수익 내실 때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되실 거고, 제가 실전 타점 핵심 비법 노트까지 모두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복잡하게 주식 공부하실 필요 없이 이것만 아시면 쉽고 안전하게 수익을 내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이수화학은요, 왜 이렇게 상승이 나왔어요? 이수화학. 여러분들 이수화학 ESS 관련해서 또 2차전지 관련해서 전고체 배터리, 전고체 배터리 때문에 상승이 나왔죠. 이 전고체 배터리가 이수화학의 상승 모멘텀이 작용되면서 이제 전고체 배터리로 상승이 나와줬는데, 자, 또 신사업을 한다고 하죠. 신사업으로 확장을 좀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자, 그래서 보시면은 베트남 스마트팜 준공 소식이 있습니다. 동남아 시장을 공략한다, 이런 소식이 나와주고 있어요. 그리고 자, 보시게 되면은 친환경 재배로 친환경 재배하면서 이제 수직 농장 준공했다라는 소식 나오고 있는데, 이 전고체 배터리 상용화 기대 때문에 이수화학이 주가 상승이 나온 거예요. 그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걸 알고 접근하시는 것과 모르고 접근하는 것은 굉장히 차이가 많으실 겁니다. 자, 2차 전지의 수요가 증가 전망의 상승세예요. 그래서 이 2차 전지 수요가 이제 굉장히 늘어날 겁니다. 이제 코스닥 쪽에 상승이 많이 나올 거예요. 이제 수급이 또 코스닥 쪽으로 들어갈 가능성이 매우 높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2차 전지 관련해서 그리고 신사업 관련해서 이런 부분들 상승에 대한 모멘텀이 작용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눌림은 오히려 기회가 될 수 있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이 포스코 퓨처엠도 ESS 2차전지 관련해서 같이 같은 섹터 안에 있기 때문에 전고체 배터리, 자, 이런 부분들 때문에 이제 주가가 상승이 나와주고 있는 부분들, 그래서 포스코 퓨처엠 같은 경우도 수익 많이 냈죠. 이런 자리에서 또 계속해서 상승 나올 때, 그리고 2차전지 관련해서 이수화학도 같은 섹터에 있었기 때문에 미리 잡아갈 수가 있었는데, 자, 이수화학도 그런 부분에 있어서 함께 움직여줄 수가 있어요. 그래서 포스코 퓨처엠 같은 경우도 수익을 이렇게 말씀을 드려서 수익을 많이 냈죠. 그리고 에코프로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그런 이제 섹터 테마 안에서 움직여줬어요. 그래서 에코프로 딱 치면, 자, 에코프로 멀티 상승 중이고 2차전지 수급 흐름 보겠습니다. 말씀을 드렸죠. 그러면서 계속해서 좀 지켜보다가 8월 달에 또 말씀을 좀 드렸었고, 계속해서 또 이 구간에서 상승이 나올 때 우리는 또 수익을 이렇게 가져갈 수가 있었습니다. 그렇죠? 자, 그래서 함께 하시면서 수익을 만들어 보실 분들은요, 위에 번호로 지금 이수화 갈 때 이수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이 종목 끌고 가면서 수익을 낼 수 있도록 도와드릴 거고요. 매수 매도 타점도 잡아드릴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함께 하실 분들은 지금 입장을 해 보시기 바라겠고, 지금 위 문자로 이수라고 문자 남겨주시고 참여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실전 타점 핵심 비법 노트 모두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려고 해요. 주식에는 공식이 없지만 이거 하나만 기억하시면 여러분들 더 이상 복잡하게 주식 공부하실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이것을 받아가신 분들은 제가 무료로 또 매수 타점하고 매도 타점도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이거 받아가시기 바라겠고요. 모두 무료로 공유해 드리는 만큼 구독과 좋아요만 한 번씩 부탁을 드립니다. 아시겠죠? 자, 모두 선착순으로 여러분들께 공유해 드리는 거예요. 자, 그리고 이 실전 타점 핵심 비법 노트가 어떤 건지 자세히 말씀드려볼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여기까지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자, 제가 오늘 소개해 드릴 건 단순한 강의도 아니고 어려운 이론도 아닙니다. 자, 바로 제가 15년 동안 주식을 하면서 압축하고 압축해서 만든 실전 타점 핵심 비법 노트입니다. 자, 사실 저도 처음에는 이 수많은 시행착오를 겪었어요. 자, 추세선 매매법, 박스권 매매, 적삼병 매매, 각종 보조지표들을 활용한 매매법 등 수많은 방법으로 매매를 해왔습니다. 자, 그런데 결국은 시간이 지날수록 성공률이 높고 꾸준히 수익을 만들어주는 핵심 단골 비법, 그 매매 방법 한 가지로 좁혀지게 되었습니다. 자, 그런데 이 방법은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상승 추세로 가는 골목에서 이 변곡점을 찾아 들어가면 짧게는 4%에서 일주일 안에 평균 20%에서 25%까지 안전하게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수익을 내지 못하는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근본적인 이유는 한국 주식은 한국 시장에 맞는 방법으로 접근을 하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우리가 왜 주식을 해야 하는지 그 이유에 대해서, 자, 그리고 제가 약 15년 동안 주식 매매를 하면서 울고 웃었던 경험들, 수많은 시행착오들을 경험하는 데 들였던 돈을 절약하고 시간을 대폭 줄여줄 것입니다. 자, 그래서 추가 수입을 올리고 싶은 분들에게 적합한 방법입니다. 자, 이 차트는 제가 한참 공부했던 때에 정리해둔 예전 과거 10년 전에 동진쎄미켐이라는 종목의 차트입니다. 자, 이 차트에는 다 초보자분들도 쉽게 따라하실 수 있게 압축해서 정리해 두었습니다. 10년 전 이 종목의 차트를 보더라도 오늘날 종목의 패턴과 똑같습니다. 과거든 현재든 시장 환경은 그때그때 바뀌고 여러 변수가 수없이 많이 존재하지만 세력의 매집 패턴과 주가의 흐름의 본질은 변하지 않는다라는 거죠. 자, 글씨가 좀 작아서 안 보이실 수가 있는데요. 자, 원본 파일은 또 확대해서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충분히 뚜렷하게 보이시니까 연세가 있으신 분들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이 비법 노트에는요, 상승 직전에 호가창을 보면서 짧게 대응하는 방법들, 자, 그리고 직장인 분들에게 딱 맞는 스윙 종목 매집 패턴, 자, 그리고 중장기 주식에 대한 기본적인 이해, 그리고 주가를 올리기 전 종목의 흐름들, 세력의 매집 구간 등등 이렇게 자세하게 설명을 해 두었습니다. 자, 이렇게 실전에서 바로 활용하실 수 있는 핵심만 담았습니다. 자, 그리고 결과는 확실하죠. 자, 저는 이 방법으로 실제 1년 기준 1억 원 이상 수익을 인증을 했고요. 자, 적은 금액으로 목돈을 만드는 복리투자 플랜까지 직접 보여드렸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이대로만 하시면 키움 전체에서 상위 1%, 자, 이렇게 적은 금액으로도 충분히 수익을 만드실 수 있고요. 자, 이 방법으로 키움 상위 1% 안에 드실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인증해 주신 구독자분들이 계십니다. 자, 그리고 주식을 하면서 반드시 배워야 하는 것들도 있습니다. 도박적 사고가 아닌 확률적 사고, 그리고 반드시 지켜야 할 손절 습관, 그리고 분산과 복리의 힘 등. 자, 저는 이 부분까지 함께 정리를 다 해 두었습니다. 자, 여러분은 제가 경험한 15년 동안의 경험들을 고스란히 가져가시기만 하면 됩니다. 자, 여러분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건 절대 우연이 아닙니다. 자, 이건 큰 기회이자 여러분 계좌 반등의 전환점이 될 수가 있습니다. 자, 참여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제 영상 하단에 보시면요, 여기 더보기가 있습니다. 이 더보기 딱 클릭을 하시면요, 네이버 폼을 딱 올려놨어요. 그래서 링크 3개가 있는데, 자, 여러분들이 간편하게 텔레그램 방도 입장해 보실 수 있고 문자를 남기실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이 첫 번째 링크를 딱 클릭하시면요, 네이버 폼을 딱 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네이버 폼을 딱 올려놨는데, 자, 여러분들 다 필요 없이 이거 하나만 작성하시면 간단하게 끝이 납니다. 자, 그래서 1분도 안 걸려요. 그래서 제가 직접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여기 이름을 작성을 하시거나 닉네임을 작성해 주시면 됩니다. 정프로 딱 이렇게 작성을 해주시고, 자, 이메일 작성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자, 연락처 작성을 해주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보유하신 종목이 없다면 없음이라고 작성해 주시면 되고, 자, 보유하신 종목이 있다면 대한전선 100주 16,500원 평단가 이렇게 작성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최근에 시청하신 종목이 무엇인지 작성해 주시면 되는데, 일단은 이제 네이버를 시청했다 하시면 네이버, 카카오를 시청했다 하시면 카카오, 또는 뭐 대한전선을 시청했다 하시면 대한전선 이렇게 작성해 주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원하시는 무료 혜택을 제공해 드리고 있어요. 실전 타점 핵심 비법 노트, 긴급 대응 전략, 자, 매수 매도 타점, 그리고 텔레그램방 입장, 템버거, 목돈 만들기, 복리 투자 플랜. 자, 이렇게 선택을 복수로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템버거 종목 같은 경우에는요, 히든주로 여러분들께 공유를 해드리고 있고요. 선착순으로 공유해드리고 있다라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되고요. 투자 금액은 얼마인지 자, 이렇게 체크를 해주시면 되고요. 주식 경력은 얼마나 되는지, 자, 2년이면 2년, 주식 스타일은 뭐 단타면 단타, 스윙이면 스윙, 자, 이런 식으로 작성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제 채널에서 수집된 모든 정보는 어떠한 경우에도 개인정보, 뭐 이름, 핸드폰 번호라든지 투자 금액 등 제3자에게 제공하지 않습니다. 정보 수집 이외의 용도에는 절대 사용하지 않고요. 이를 어길 시에 민형사 책임까지 질 것을 약속을 합니다. 자, 그래서 걱정 없이 체크해 주시면 되고요. 신청하게 된 사연을 적어 주시면 되고요. 사연이 없다 하시면 응원의 댓글 화이팅이라고 남겨주시면 되고, 이렇게 제출 딱 버튼을 누르시면 끝나게 됩니다. 자, 저는 어느 누구라도 실망시키는 것을 극도로 싫어합니다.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요. 저와 함께 차근차근 배워서 계좌 반등, 원금 회복, 자, 그리고 더 큰 수익 함께 경험해 보시기 바랍니다. 저 정프로가 여러분들과 끝까지 함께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주식은요, 혼자 하면 길고 험난한 길입니다. 자, 하지만 같이 하면 훨씬 빠르고 안전합니다. 자, 구독, 좋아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자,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